아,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전왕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clears throat> 전왕. 전왕이란 것은 어, 사주의 대다수가 어, 한 가지 오행으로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 그 기세가 굉장히 완강해지는 거, 그런 상태의 사주를 우리가 이제 어, 풀적에는 전왕이라 해가지고 기세가 왕한 거를 우리가 용신으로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기세가 왕한데 그 왕한 기세를 설해주는 어, 오행이 천간에 투출이 됐을 적에는 왕신의설이라 해가지고 왕한 기세를 빼주는 것을 오행을 용신으로 잡는 경우도 있어요. 전왕이라는 것은 사주의 대다수가 한 가지 오행이 왕하게 이루어져 있는 거, 그걸 우리가 대체로 전왕으로 용신을 잡게 되는데, 보통 우리가 종격에 해당되는 거, 화격에 해당되는 거, 그걸 우리가 이제 뭐 전왕법에 속한다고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죠. 자, 예, 예를 들어서 한번 이제 사주를 보면은요. <clears throat> 아, 임인 정미, 임인 정미, 그 다음에 기묘 을해.
자, 요 사주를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요 사주는 임인년에 정미월에 기묘일에 을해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천간의 합충, 지지 합충을 보면 어떤 특성이 들어와 있어요? 음? 천간은 정림 합목이 들어와 있죠. 지지는 뭐예요? 해, 묘, 미가 들어오고 인목이 들어와 있죠. 그럼 지지는 전부 다 뭐를 형성을 해요? 네, 목국을 형성을 해죠. 자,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만약에 정림이 합목이 형사가 되지 않았다 한다면은 요 사주는 지금 기토가 어디 의지할 데가 없죠. 어, 기토는 나라로 본 군왕으로 보고 가부장제에서는 가장 그 존장자로 보는데 기토가 자기가 의지할 데가 없어요. 그러면 사주를 보니까 정리 합목에 대해서 관성으로 바뀌고 지지는 해묘미 또 삼합 목국도 관성으로 바뀌고 또 시간의 을목도 관성이 또 있고 전부 그 관성으로만 음, 돼, 형성이 돼 있으니까 기토가 관성의 세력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종관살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임수가 정림 합목을 이루지 않았다고 하면은 저때 가서는 거짓 가짜 써가지고 가정격이 되는 거예요. 종관살격이 되면은 종관살격, 종재격, 종관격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종합격이 되면은 사주가 길어지는데 가정격이 된다고 했을 때 사주가 쓸모없는 사주가 돼버려요. 그러나 다행스러운 것은 정림이 합목이 돼가지고 지지가 전부 목국에서 통근이 되다 보니까 임수가, 임수가 독자적으로 행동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가정격이 되지 못하고 정확하게 종관사격이 돼서 사주가 길어졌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을축기묘에 음, 그 다음에 을해 계미.
자, 이 사주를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을축년에 그 다음에 기묘월에 을해일에 계미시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지금 지지가, 지지가 지금 어떤 형태로 구성이 돼 있죠? 해묘미 해가지고, 예, 해묘미 해가지고 삼합목국을 형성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맨 처음 시간에 우리가 그 격국을 설명하면서 갑월일간이, 갑월일간이 지지에 해묘미나 인묘진 삼합목국을 형성하고 갑월일간을 극하는 오행이 없을 경우에는 일행득기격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요 사주는 해묘미 삼합목국이니까 일행득기격 즉 곡직인수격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요, 요, 요거는 어, 일행득기격에서 일행득기격 중 어, 곡직인수격으로 들어간다. 곡직인수격으로 논한다. 그래서 요거는 목이용신이에요. 왕한 세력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왕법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